배우 김혜윤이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에스비에스 프리즘타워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의 엠씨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녀는 방송인 신동엽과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김혜윤은 지난 오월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주인공 임솔 역을 맡아 열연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차기작으로는 에스비에스 새 드라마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작품은 인간이 되길 거부하는 구미호와 그에게 소원을 빼앗긴 축구스타의 로맨틱 코미디로 김혜윤은 배우 로몬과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은 이천이십오 년 방송 예정이며 김혜윤은 변치 않는 젊음을 만끽하며 인간 세상의 재미를 즐기는 괴짜 구미호 근호 역을 맡았습니다. 로몬은 해외 유명 축구팀의 공격수이자 강한 자기애를 가진 강시열로 변신합니다. 이 드라마는 마에스트라와 연애대전 등을 연출한 김정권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최고의 치킨을 집필한 박찬영, 조아영 작가가 각본을 맡았습니다. 김혜윤은 이번 엠씨 발탁에 대해 큰 무대에서 진행을 맡게 되어 영광이며 시청자분들께 즐거운 시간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신동엽과의 호흡 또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은 한 해 동안 에스비에스 드라마를 빛낸 배우들과 작품을 시상하는 자리로 매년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김혜윤과 신동엽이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김혜윤은 이천십삼 년 데뷔 이후 꾸준한 연기 활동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특히 저쩌다 발견한 하루와 선재 업고 튀어 등을 통해 탄탄한 연기력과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엠씨 도전과 차기작을 통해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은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혜윤과 신동엽의 진행 아래 어떤 감동과 재미가 펼쳐질지 주목됩니다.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 대한민국 드라마계를 빛낸 배우들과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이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상식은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축제이며 그 중심에는 배우 김혜윤과 방송인 신동엽이 자리합니다. 시청자들은 두 엠씨가 만들어낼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순간들을 기대하며 티비 앞에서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우 김혜윤은 이번 SBS 연기대상 엠씨 발탁 소식으로 대한민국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녀는 데뷔 이후 매 작품에서 보여준 놀라운 연기력과 청순하면서도 강렬한 매력으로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특히 드라마 어쩌다 발견한 하루와 선재 업고 튀어에서의 열연은 김혜윤을 감정 연기의 달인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번 엠씨 도전은 단순히 진행 능력을 검증하는 자리가 아니라 김혜윤이 자신만의 매력과 센스를 바탕으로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 기회입니다. 그녀가 특유의 밝고 유쾌한 에너지로 시청자들에게 어떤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엠씨로서 오랜 경험을 가진 신동엽은 재치 넘치는 입담과 자연스러운 진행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시상식 무대에서 언제나 관중과 시청자들을 웃음바다로 만들며 긴장감을 풀어주는 마법 같은 능력을 발휘합니다. 김혜윤과 신동엽의 조합은 신선하면서도 완벽한 케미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특히 신동엽의 능숙한 진행과 김혜윤의 신선한 매력이 만나 어떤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 둘의 호흡은 그 자체로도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은 한 해 동안 에스비에스 드라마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웃음, 감동, 그리고 희망을 선사한 배우들과 제작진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특히 그동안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잡은 드라마들이 경합을 벌이며 수상자를 가립니다. 가장 주목받는 작품으로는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이 있습니다. 김혜윤과 로몬이 주연을 맡은 이 드라마는 독창적인 스토리와 탄탄한 연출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수많은 화제를 몰고 온 닥터로얄, 별똥별 그 후 등도 주요 부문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수상 소감은 매년 시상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눈물과 웃음이 공존하는 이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며 배우들의 진심 어린 이야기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합니다. 김혜윤은 이번 엠씨 도전과 더불어 차기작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으로 또 한 번 대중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극중 그녀가 맡은 은호는 인간 세상의 즐거움을 탐닉하며 인간이 되기를 거부하는 개성 넘치는 구미호 캐릭터입니다. 그녀의 다채로운 연기가 이 드라마를 통해 어떻게 빛날지 주목됩니다. 이 작품에서 김혜윤과 함께 호흡을 맞추는 배우 로모는 해외 유명 축구팀의 스타 선수로 극중에서 서로의 상반된 매력과 갈등을 통해 독특한 로맨스를 펼칠 예정입니다. 이들의 케미는 방송 전부터 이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시상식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예측할 수 없는 재미입니다.
엠씨들의 재치 있는 진행, 화려한 퍼포먼스, 배우들의 진솔한 이야기들이 어우러지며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밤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배우들의 드레스와 턱시도 역시 놓칠 수 없는 관전 포인트로 매년 트렌드를 선도하는 화려한 스타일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SBS 연기대상은 단순히 드라마 팬들을 위한 자리를 넘어 대한민국 문화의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축제입니다. 김혜윤과 신동엽이라는 두 명의 엠씨가 이끄는 이번 시상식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놀라움과 감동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티비 앞에서 대한민국 드라마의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하며 한 해를 마무리해보세요. 김혜윤과 신동엽의 완벽한 진행 아래 또 하나의 드라마 같은 밤이 펼쳐질 것입니다. 눈물, 웃음, 감동의 중심에서 당신도 이 특별한 순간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